안녕하세요, 렙맘입니다. 우리 렉의 베이비 몇 마리 태어났는지 hatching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한 마리, 그리고 여기 두 마리, 그리고 여기 세 마리, 네 마리, 요건 탈피 중이네요. 다섯 마리. 먼저 태어나서 그런지 꽤 많이 컸죠. 여섯 마리, 두 마리씩, 일곱, 여덟, 여덟, 아홉, 열, 얘도 탈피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넷, 열다, 열여, 열일곱, 열일곱 마리인가? 네 마리, 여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여덟 마리나 태어났어요. 많이 태어났죠? 요, 요 네 마리는 최근에 태어난 놈. 네 마리라서 오늘 똥을 두 군데를 쌌던데 귀뚜라미 먹어봤더니만 두 마리는 안 먹었고 두 마리는 먼저 먹었는데 똥을 싼 놈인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잘 먹더라고요. 요 놈이 퀄리티 좋다고 했는데 잔뜩 웅크리고 있네요. 많이 컸죠? 요 놈. 먼저 태어난 놈 네 마리 중 많이 컸습니다. 최근 태어난 놈보다 거의 뭐 두 배? 두 배 가까이, 한 배 반인 두 배 가까이 컸네요. 요 놈은 이제 한 달, 한 달 꽉 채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번 주말에 한겨울역에서 열리는 랩쇼 토요일날 가보려고요. 가면 준호준호님이 어, 부채를 거기 마크 부채를 준다고 하니까 꼭 받고 싶네요. 거기 가보고.